안녕하세요. 클래스케이입니다. 오늘의 내용은 이억빚을 진 내게 우주님이 가르쳐준 말버릇에 나오는 왜 우리가 감사해야 하나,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나, 왜 그런 긍정적인 말을 하고 확언을 하는 걸까, 왜 해야만 되는 걸까라는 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요. 여기 책의 내용이 주인공이 이렇게 있으면 우주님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신앙 있으시면 하느님이라고 해도 뭐 무방하지만 되게 <laughs> 웃긴 캐릭터인데 이렇게 머리도 닭벼슬처럼 이렇게 돼가지고 그게 이제 우주님이 이렇게 나와요, 책에. 네, 어, 주인공이 빚이 너무 많으니까 이 빚을 좀 어떻게라도 변제를 해보려고 그래서 이제 우주님한테 물어봐요. 그러니까 우주님은 이제 별 관심이 없죠. 그러다가 이제 주인공이 어, 물건 이렇게 정리를 하다가 어, 어떤 책에 내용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감사합니다를 오만 번 말하면은 인생이 바뀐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공이 감사합니다를 오만 번 말하면 인생이 바뀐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어, 그런데 이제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참, <laughs> 감사합니다. 오만 번에서 인생이 바뀔 것 같으면 야, 내가 지금 당장 오만 번 한다. <laughs> 이제 그러시죠. 네. 근데 어, 그러고 있다가 뒤에 자고 있던 이제 우주님이 일어나요. 그래서 우주님이 얘기를 합니다. 어차피 한가하잖아. 너도 한번 해봐. <laughs> 그래서 이 주인공이 뭐 손님도 없고 어차피 할 일도 없으니까 한번 해보겠다. 그래서 이제 계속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를 <laughs> 열 손가락 세고 그 다음에 막 이렇게 노트에 정자 써가지고 그렇게 계속 해나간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되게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이 막 들고, 그래서 이제 우주님이 또 힌트를 줘요. 음, 너처럼 우주를 잊어버리고 잠재의식의 파이프가 꽉 막혀있는 인간은 감사합니다라는 말의 힘을 믿고 수천 번, 수만 번 반복해서라도 파이프를 다시 깨끗하게 뚫어야 돼. 그러니까 이 주인공이 계속 잠재의식 파이프? 응? 깨끗하게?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제가 저 다른 영상에서도 잠재의식에 대한 영상을 제가 올린 적이 있는데 되게 중요하거든요, 잠재의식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 의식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이 살고 있는 환경이나 지금 보이는 이 모든 것들이 잠재의식의 것들이 이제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잠재의식이 바뀌지 않으면 여러분의 지금 현재 상황이 바뀌지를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네, 이렇게 우주님은 음, 얘기를 해요. 어, 인간의 의식은 우주의 진리와 연결돼 있고, 이 기본적인 의식은 현재 의식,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지금 눈에 보이고 겪는 게 이제 현재 의식이죠. 그리고 잠재의식이 진짜 대단한데 현재 의식의 육만 배나 되는, 여섯 배 아니고 육만 배나 되는 용량이 있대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주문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또 이렇게 뭐 기도를 하잖아요. 기도를 하는데 응답이 없어요. 아니면 기도하는데 왜, 어, 이게 안 이루어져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 보면은 어, 자세히 보면 그분은 이제 일상을 한, 한 반나절 같이 있다 보면 좀 덩달아 우울해져요. <laughs> 우울하고 약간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잘 안 들려요. 잘 안 들리고 그냥 어, 왜 나는 안 돼? 왜 이것도 할 수 없고 저것도 할 수 없어. 약간 그런 음, 말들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그 뭐 이를테면 이제 파이프라고 여기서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 나와 그 다음에 이제 우주 이렇게 하느님 아버지 간에 이제 이를테면 어, 전화, <laughs> 통신, 통신 기지라고 생각하면 되나? 그 기지국 연결? 근데 그게 선이 이렇게 막혀 있으면 통할 수가 없잖아요. 내가 기도를 해도 이제 전달이 바로바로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얘기하는 게 감사합니다를 계속 얘기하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음, 주문이 이게 통하기까지는 이게 원래 꽉 막혀있던 상태이기 때문에 그 소원이 우주에 도달하는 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린대요. 그래가지고 대부분 사람들이 뭐 나는 뭐 삼 개월 기도했어요. 나는 뭐 한 달, 한, 뭐 일 년을 기도했어요. 얘기를 하는데 어, 저는 이제 응답이 없어서 저 이제 지쳤어요. 저는 이제 안 할 거예요. 막 이러시고, 아니, 나 이제 포기했어요. 이러신 분 있거든요. 근데 가만히 잘 생각해 보세요. 그게 만약 안 이루어졌을 때 뭐 여러 가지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표적으로 두 개를 놓고 보는데, 하나는 내가 그동안 어, 감사합니다를 좀 적게 했구나. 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감정을 많이 느끼지 않았구나라는 걸 일단 체크를 해보고, 어, 두 번째는 어, 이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그게 가장 나에게 베스트이기 때문에, 가장 신이 보시기에 나한테 가장 제, 최선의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다라는 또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조금 어, 기도를 아무리 했는데 응답이 없어요. 내가 소원을 진짜 계속 적고 빌고 그랬는데 소원이 안, 안, 안 이루어졌어요 라고 할 때 좀 마음이 약간 편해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돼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내용은 <laughs> 이 주인공이 이제 계속 그래서 얘기를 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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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우주님이 이제 얘기를 하죠. 야, 너 응용할 줄 모르냐? 그러니까 감사합니다에다가 사랑합니다를 더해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인공이 계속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주인, 그 우주님이 이제 물어보는 거죠. 야, 너 진짜 사랑합니다 이거 했을 때 네 자신이 스스로가 어, 사랑한다고 느끼냐? 그래서 이제 주인공이 어, 감사합니다를 하다가 사랑합니다를 하고 그 다음에 진짜 날 사랑하냐? <laughs> 이런 목소리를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잠재의식인 거죠. 그러니까 계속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를 계속 하고 나니까 그냥 얘가 이제 세뇌가 되는 거예요. 내 잠재의식조차도 그래, 얘가 진짜 날 사랑하나 봐. <laughs> 이렇게. 그래서 진짜 자존감 낮으신 분들은 그 거울 보기가 조금 뭐하시다라고 하면 그냥 그래, 난 널 사랑해, 난 널 사랑해, 나는 널 사랑해, 정말 사랑해 이런 말을 많이 하시면은요, 음, 물론 화장하고 머리도 예쁘게 하고 옷도 예쁘게 입으면 정말 예뻐지지만 내 잠재의식을 바꾸고 내가 나를 정말 사랑하게 되다 보면 그냥 다 예뻐 보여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머리가 이렇게 제비집처럼 돼 있고 <laughs> 눈곱 껴있고 이렇게 침자국 있어도 너 너무 예뻐 이렇게 되거든요. 네, <laughs> 저는, 전 그래요. 네, 어쨌든 그래서 이 주인공이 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를 계속 지속했어요. 그랬더니 나중에 어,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 본인 스스로 감정이 막 폭발한 거예요. 그래서 나도 사랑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서로 이제 잠재의식과 내 현재의식이 약간 이렇게 화해가 되면서 어, 무시해서 진짜 미안하다고, 내 가능성을 믿지 않아서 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거 얼마나 좋아요. 이제 이게 딱 뭘 나타내냐면 내 잠재의식과 현재의식이 이게 alignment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직선으로 이렇게 쫙 이어지게 된 거예요. 그, 어, 우주님에게 뭔가 소원이나 기도를 했을 때 그게 딱 이어질 수 있는 그 라인이 딱 형성이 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네. 그래서 여기서 나와요. 사랑합니다에는 잠재의식과 현재의식을 연결하는 힘이 있어 라고 이제 우주님이 얘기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현재의식에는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현재의식에는 잠재의식에 육만 분의 그 일이나 되는 에너지밖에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재의식을 내가 어떤, 어, affirmation이라서 그 확언 같은 걸 해도 내 잠재의식이 이게, 어, 현재의식과 이렇게 이어지지 않으면은 네, 그래서 기도 응답이나 소원이 안 이루어지거나 이제 그런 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트라우마에 대한 내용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어, 말에는 강력한 힘이 있어가지고 현재의식이 계속 넌 못생겼어, 난 쓸모가 없어 막 이렇게 얘기할 때마다 잠재의식에 대한 우울증이 걸려버리는 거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근데 이거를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계속 할 때마다 스스로에게 했던 그 과거의 부정적인 말들, 넌 못났어, 넌 필요 없는 존재야, 넌 왜 이러니, 막 넌 바보 같아, 너 진짜 못생겼어, 넌 머저리야, 그러니까 이런 말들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라는 말로 지워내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잠재의식과 내 현재의식을 이제 연결을 해주는 거죠.
이를테면 이제 공사를 진행하는 거예요. 건물을 짓기 전에 뼈대를 이제 세우고 그 다음에 어, 뭐 벽면들을 다 세우고 그 다음에 콘크리트를 부어서 이제 커다랗게 빌딩을 올리듯이 구조를 이제 완벽하게 하는 작업인 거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가. 네. 그래서 지나가다 보면 이제 이렇게 돼요. 이게 이제 파이프라인이 뚫렸잖아요. 그래서 주인공이랑 우주님이랑 이제 테스트를 하러 나가요. 그래서 이 우주님이 얘기해요. 아, 뭔가 주문해봐. 무엇이든 상관없어. 그러니까 주인공, 아, 뭐 무슨 주문 갑자기 왜 무슨 주문을 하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럼 좋아하는 색이 뭐야? 이러고 노란색인가? 이러고 좋아하는 숫자는 그러니까 음, 일 번이요? 좋아하는 자동차는 그러니까 폭스바겐 비틀? 얘기하고 아, 좋아. 그 주문이야. 이제 걸어 나가자. 이래서 나간 거예요. 나왔더니 어, 이제 주인공 보고 야, 앞을 보라고. 너 눈은 장식으로 달고 다니는지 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봤더니 차 번호가 일일일일, 자동차 색깔은 노란색. 네, 그러니까 본인이 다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숫자, 심지어는 좋아하는 차종까지. 그러니까 약간 기적 수준이죠. 네. 그래서 그날 하루 작은 기적이 몇 번이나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그냥 일을 하다 이렇게 딱 보면 열한 시 십일 분, 아니 뭐 하다 보면 두 시 이십이 분, 그러니까 하루에도 몇 번씩 그런 적이 있어요. 어제도 막 네 시 사십사 분. 근데 이걸 사월 사일인데 네 시 사십사 분 보면은 진짜 약간 소름이 이렇게 쫙 돋잖아요. 네, 저는 그런 경우가 진짜 진짜 많거든요. 근데 이분도 그랬어요. 그래서 시-, 우연히 시계를 봤더니 또 열한 시 십일 분이고, 그래서 <laughs> 그때 또, 어, 맥주 한 잔 마시자고 데려간 가게 이름이 비틀이고, 근데 거기 갔더니만은 노란색 비틀 모형이 있고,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주인공이 이제 깨닫기 시작하는 거예요. 헉, 주문을 하면 그게 내 눈앞에 나타나는구나. 그래서 이제 주인공이 깨닫는 거예요. 아, 주문을 하면 되는구나. 근데 여기서 다시 주문, 이 모든 주문이 이제 착착착 진행이 되기 전에 다시 한번 그 여러분들의 잠재의식과 현재의식을 연결을 시켜야 되는데, 여기에 키는 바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넌 정말 예쁘고 너, 나는 너를 정말 사랑하고, 이런 말들이 되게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어, 지금의 내 상황이 어떻든 간에 내 잠재의식과 화해를 하고 얘를 보다듬어 주고 사랑한다고 얘기를 해주고 미안하다고 또 얘기를 해주고, 그러면서 과거에 이제 과거는 과거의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걸 다 잊고 내 진짜 그 안에 잠재되는 내 심장이 뛰게 해주고 내가, 어, 숨을 쉬게 계속 해주고 자는 동안에 의식이 없어도 이렇게 해주는 그 잠재의식에게 사랑한다고 해주고 감사하다고 해주고, 그렇게 하다 보면 현재의식과 그 나의 잠재의식이 이렇게 선이 하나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연결이 되고 나면 자연스럽게 여러분이 바라시는 바나 기도하시는 거 또 소원하시는 바가, 음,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왜 감사합니다나 이런 고맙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말을 또 계속 해야 되고 그것들이 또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런지 대해서 오늘 얘기를 나눠봤고요. 어, 또 다른 시간에는 또 이 책의 내용을 계속 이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제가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고 있는데 한 십오 분 이상이 넘어가면 얘가 uploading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영상 끊고 또 다음 영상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어, 네이버 카페 클래스케이도 잊지 마세요.